이 제품은 우리가 이제 머리가 가려울 때 샴푸입니다. 샴푸. 이게 MSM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특히 그 머리를 긁으면 긁을수록 가려운 분들이 있어요. 그게 이제 머리카락 사이에서 피지가 되는 게 올라와서 머리를 뒤집어 씌워요. 긁으면 긁을수록 가렵습니다. 그래서 이걸 써보니까 몇 번 쓰면 가려운 게 없어요. 머리 가려우신 분들은 요걸로 샴푸를 하시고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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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샴푸 이거 500g인데 한참 씁니다. 그 다음에 요게 그 린스 이걸로 머리를 감으면은 가려움이 싹 없어져요. 머리도 하루 종일 이렇게 다녀도 뽀송뽀송하고 다른 샴푸하고 많이 다릅니다. 한번 잘 써보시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우리가 목욕할 때 그 워시를 쓰잖아요. 이거를 목욕물에 풀어서 써도 되고 그냥 수건에 묻혀서 몸을 문질러도 되고, 가려우신 분, 피부병 환자들한테 특히 좋아요. 그래서 이거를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. 이거 한번 써보시고, 그 가격도 우리가 5만원씩 받다가 대량으로 이제 나가기 때문에 가격을 인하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건강들 하시고, 머리 가려움 미치잖아요. 한번 써보세요.